용한수학의 용용이를 하루에 1%씩 1.01에 365일 365승 꾸준히 하면 지금보다 37.5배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강해지자. 개념원리 고등수학 상 페이지 191쪽 2단원 방정식 부등식 단원의 여러가지 부등식입니다. 자, 소개를 두 개 합니다. 첫 번째는 함수풀이로 풀 거예요. 자, 방정식이라 했는데 이거 해가 이거라고 했어요. 그래? 나는 y는 a 플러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2b의 1차 함수를 그릴 거예요. X 계수를 기울기라 부르잖아. 기울기 성립 너무 중요하다. 마이너스 2b를 우리는 y절편이라 불렀어요. 그럼 직선은, 자, 생각해 볼까요? 오른쪽 것이 올라가는 직선일까요? 아니면 오른쪽 것이 내려가는 직선일까요? 이렇게 되는 형태일까요? 아니면 이렇게 되는 형태일까요? 문맥상 x절편이 존재할 거야. 여기도 존재해야 되겠다. 그죠? 맞죠? 뭐 존재한다고 치자. 존재한다고 치겠습니다. 다시 첫 번째 직선에서는 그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건 어느 쪽 부분을 나타내지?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은 y equal 0이라는 건 무슨 축? X축이었습니다. 기억나죠? 자, 이 녀석이 X축 자체를 뭐라 부른다? 우리는 y equal 0 직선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그럼 다시 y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는 어디예요?
밑에.
그렇지. 그걸 밑에라는 표현을 안 하고 X축 기준 어디? 아래쪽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 0 이하라는 것은 X축 기준에서 아래쪽. 아하, 이 범위라는 거예요. X축 포함해서 아래쪽이다. 이게 0 이하라는 거야. 그러면 간단한 예를 들면 만약에 y equal, 만약입니다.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 있어. 이 직선에서 자, 오케이. X절편 기준에서 요 A점이다. 마이너스 1,0이라는 의미는 x가 마이너스 1 때 y가 0이라는 얘기지. 그럼 만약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요 y값은 양수, 음수예요?
양수.
양수잖아. 다시 x절편 마이너스 1,0에서 왼쪽으로 쭉 가는 순간 y값은 음수가 되지. 아, 이거 문맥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럼 똑같죠, 그죠? 이 그림 보세요. Y가 0 이상, 0 이하라는 걸 빗금 치면 이거 포함해서 이 부분 아니겠어요? 이거는 x는 별보다 작거나 같은 형태가 되지. 이 두 번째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0보다 작거나 같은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이 x절편 기점에서 오른쪽 이 부분이지. 그걸 오른쪽이라는 표현 안 쓰고 수학에서는 x는 별보다 어떤 범위? 크거나 같은 범위야. 어때? Y가 0이거나 y가 음수지. 아하, 이걸 발견할 수 있니?
와우, 이걸 발견해야 돼. 그럼 문맥상 기울기는 a 플러스 b는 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x절편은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이 별값이 마이너스 2를 가질 수밖에 없어. 그럼 x절편을 계산하자. x절편은 y자리 0을 대입하면 되겠네. 연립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2b가 0이면 되고요. a 플러스 b 곱 x는 2b면 되고요. 그러면 x는 a 플러스 b분의 2b가 되는 거 알겠지? 이 값이 반드시 얼마야 된다? X절편 마이너스 2와 같아야 된다. 분모를 곱해. 그럼 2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 2b를 휘리릭 넘기면 4b는 마이너스 2a. 그럼 만족하는 a는 마이너스 2b라는 걸 look at me 볼 수 있니? A가 마이너스 2b입니다. 여기 대입해보세요. 마이너스 2b 플러스 b니까 마이너스 b가 0보다 작다. 그 말은 b는 0보다 크다는 것도 찾을 수 있니? B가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2b는 음수지? 그럼 a의 부호도 음수라는 거 찾아내셔야 됩니다. 오, 만만치 않아요. 자, 이걸 다 찾았다면 이제는 요 그래프를 그려볼 겁니다. 그럼 보세요. y는 저 bx에다가 a 자리에 마이너스 2b를 대입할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2b를 대입하면 몇 b? 8b가 되죠. 어? 기울기는 양수, y절편은 양수. 그렇지. 이것 또한 그림을 대충 그리지만 정확하게 그려내셔야 됩니다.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 파란색 직선, 우리가 구해야 될 직선 이거 아니에요. 기울기 양수면 오른쪽 곳은 우상향이죠. 오른쪽 올라갑니다. 그리고 y절편 8b가 양수니까 아, 이걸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어이구 어디 갔어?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그려내시면 오, 성공하는 거야. X절편도 계산할까? X절편은 y자리 0을 대입하지. 그럼 bx 플러스 8b는 0, bx는 마이너스 8, x는 마이너스 8 되지. 이 x절편 값이 마이너스 8인 거야. 함수로 간다고 했습니다. 요 1차 함수가 0보다 크나 같다는 건 마이너스 8 기점에서 오른쪽 윗부분이에요, 왼쪽 아래쪽 부분이에요. Y값이 0보다 크나 같다는 건 그 x축 기준에서 위, 아래 어디예요? 위죠. 아, 이거 포함해서 B급 이 부분입니다. 이런 범위가 되기 위한 x 범위는 맞아요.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쓰셔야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좀 낯설겠지만 이게 낯설다면 오다노트 옮겨 적고 알 때까지 적고 책에다가 풀이 깨끗하게 적어서 여러 번 자주 보셔야 됩니다. 자, 답 내는 건 이거보다 두 번째 풀이가 좀 편할 거예요. 자, 편안하게 수업 들으세요. 집에 가서 대신 복습해라 철저하게. 보세요. 이 녀석의 해가 이거라고 해서 그럼 꼴만 맞추는 거예요. A 플러스 B 곱하기 X 넘겨버리면 2b죠. 이 꼴과 이거랑 같아야 돼. 그럼 A 플러스 B는 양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그렇지. 부등호 바뀌었잖아. 음수 have to. 그래서 만족하는 X는 크거나 같지? 뭐보다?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2b보다. 이 값이 마이너스 2와 일치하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b는 분모를 곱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 휘리릭. 잠깐만요. 마이너스 2b 이거 플러스 2b다, 그죠? 이거 플러스네. 쏘리. 그래서 넘겨주면 4b는 마이너스 2a. 그래서 만족하는 a는 마이너스 2b. 스타 1 나왔지, 식. 맞죠? 그리고 요건 0보다 작다는 거 나왔지? 그럼 다시 대입해서 풀면 a 자리에 마이너스 2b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b 플러스 b는 0보다 작고 마이너스 b는 음수, 그래서 b는 0보다 크다는 조건 똑같이 찾아내지죠? 나머지는 동일하죠, 그죠? 그럼 준식안 볼까요? 그럼 대입해서 풀면 식으로 풀 겁니다. b 곱 x가 4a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계산하면 되지. 근데 a는 마이너스 2b라고 했지? 그래서 b 곱 x는 크거나 같다. A 자리에 마이너스 2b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b. 근데 b는 양수라고 했잖아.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같다. 답은 똑같이 넣어줘. 답만 찍어낸다면 두 번째 풀이가 훨씬 빨라요. 근데 먼 미래를 본다면 불과 6개월, 1년 후의 일입니다. 수능에 변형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함수로 푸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내 말 어기면 안 된다. 개념원리 고등수학 3 페이지 192쪽 방정식과 부등식 단원 중에 연립부등식. 하지만 방정식도 같이 아우러서 했으면 좋겠고요. 결국 함수를 더불어서 설명할 겁니다. 연립이라는 건 수학적 표현에서는요, 동시에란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공통인 해, 다른 말로 동시에, 전문용어로는요 교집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올해 수능에도 나왔습니다. 이 방정식의 해는 뭔지 아니? 올해 수능에 나왔네. 요 1차 방정식이 있고요. 중3 버전입니다. 중3 때 했어요. 2차 방정식 이렇게 있어요. 2차 함수가 있어요. 만약에 2차 함수를 이렇게 그릴 것이고 1차 함수를 저렇게 그린다 치자. 이 두 함수의 교점 몇 개 나와요? 그치? 두 개죠. 그 교점 x좌표를 내가 뭐라고 했지?
교점의 x좌표를 다른 말로 연립 방정식의 근이라고 했지. 연립방정식 근은 뭐라고요? 두 함수의 교점이 어떤 좌표? 그렇지, x좌표. 더불어서 이거랑 쌤하고 했었죠 이거. 공통근의 차이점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했었죠 수업 이거. 설명할 수 있니? 응. 조금만 좀 이따 테스트 해볼게요. 그러면 좋았어. 좀 이따 테스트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아우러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연립부등식이라는 건 마찬가지야. 연립부등식도 각 부등식을 푼 후에 동시에 만족하는 근을 뭐라 부른다? 연립부등식의 해 또는 공통인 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해를 구하는 과정을 푼다라는 표현을 쓰고, 푼다, 이거 식으로 이 풀이도 좋아요. 아, 진짜 좋은 풀이에요. 하지만 선생님이 좋아하는 풀이는요, 맞아요. 함수로 풀 거예요. 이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 책에 있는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자, 가운데 지금 보면 책에 얘가 있어요. 자, 바로 쓸게요. 4x가 3x-3보다 큰 걸 물었어요. 3x를 넘기세요. 그럼 x 플러스 3이 0보다 큰 걸 찾고 싶어요. 그럼 우리 제자들 y는 x 플러스 3을 한번 그려보세요. 기울기 1, y절편 3, 우상향되는 이런 직선이지. Y절편 3, x절편 마이너스 3. 0보다 큰 범위는 x절편 기준으로 해서 우상향 아니면 밑에 어디야? 위쪽, 아래쪽. 위쪽이죠. 위쪽 영역이기 위한 x 범위는 맞아요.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지 않을까? 그 밑에 있는 식은요, 이거요. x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가고 싶어요. 3을 넘기면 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그러면 우리 저들 함수를 그리세요. 기울기 얼마? 1, y절편 얼마? 1, x절편 마이너스 1은 직선이네. 그런데 어떤 범위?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고 싶어요. Y가 0이 되게 하는 x는 마이너스 1인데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는 이 범위, 빗금친 이 범위지. X축 기준 아래쪽 x 포함해서 이런 범위가 되기 위해서는 x값은 마이너스 1보다 어떠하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런 후에 우리 중2 때 했었어요. 부등식은 반드시 어디서 해석한다? 수직선에서 해석합니다. 마이너스 3보다 큰 건 이쪽 범위네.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건 이렇게 되네. 동시에 성립하는 범위는 어디지? 빗금치면 마이너스 3초가 마이너스 1 이하. 복습한다 생각하고 1차 함수 자꾸 그리는 연습하셔야 됩니다. 식으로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바꿔 얘기하면 식으로만 하지 말란 얘기야. 알았지? 내 말 잘 새겨 들으세요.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